아, 경제 뭐 거시적인 부분이나 미시적인 부분, 아, 여러 레거시 미디어나 뭐 대형 대한 미디어에서 유튜브에서도 많이 보셨을 거라고 보는데, 결국은 부채가 역습하는 거 아닙니까? 자산이 너무 과다하게 올라있는 상황이고, 그러다 보니까 그 코로나 때 양적 완화된 부분이 부채로 남고 그것이 자산을 쪽으로 다가서 자산의 거품이 꼈고, 어, 그러니 부채에 대한 이자가 계속 늘어나는 상황이고, 미국이 지금 국채에 대한 이자 때문에 관세를 적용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? 물론 재정적자도 있지만 금리를 내려서 부채 이자를 줄이려고 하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 저는 이제 코로나십구 때 양적 완화로 고물가가 발생했죠. 그리고 고금리가 발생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오 년이 지난 지금 이제는 물가에서 고용으로 넘어오는 것 같아요. 어, 일자리가 전 세계적으로 문제가 되고 한국도 외국으로 지금 다 나가지 않습니까? 그러면 일자리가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. 고용의 충격, 쇼크가 세계를 한번 또 쓰나미처럼 휩쓸고 지나가지 않을까. 그러면 결국 경기 침체가 오는 거 아닙니까? 어, 물가의 문제에서 고용으로 지금 넘어오는 단계다. 그러면 이 단계에서 결국은 스태그플레이션.